안녕하세요 여러분, 한나라입니다. 오늘은 목소리가 조금 작을 수가 있어요. 제가 코로나 백신을 맞고 와서 조금 이제 몸살기가 조금 있고 그래가지고 조금 목소리가 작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우선 오늘은 세 번째 교환자인 오이소박이님과 교환한 영상이고요. 무엇보다도 오이소박이님께서 박스 위에다가 이름을 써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박스는 예쁘게 두부 뒤태로 마감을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예쁘게 뽁뽁이로 해주셨고요. 우선 여기 덤도 있는데 포장을 되게 잘해주셨어요. 오이소박이님께서는 저에게 다 맞춰주셔서 너무 행복한 거래를 할 수 있었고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우선 이렇게 예쁘게 오이소박이님께서는 매미를 조금 좋아하시나봐요. 두부나 매미? 이렇게 왔는데요. 이렇게 왔는데 우선 오피피부터 다 뜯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요 매미송이부터 보도록 할게요. 매미송이로 마감을 또 해주셨는데 매미송이 wrapping제, 매미송이 고무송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우선 이렇게 왔고 다른 것들도 다 뜯어보도록 할게요. 두부치대. 아, 이거는 과자 봉투처럼 아예 마감을 해주셨나봐요. 이렇게 뜯을 수 있게. 제가 목이 진짜 지금 약간 컨디션이 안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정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매미송이에 매미송이. 육만 원이 넘는 가격을 구매를, 교환을 했고요. 구매가 아니라 교환을 했고, 많은 분들이 연락이 오시긴 했는데 제가 조금 교환하면서 되게 속상했던 적이 어떤 분이 교환하고 싶다고 오셔가지고 저한테 사만 원 정도의 물품을 보내주시면서 육만 원어치의 물품을 그런 의도였어요. 그래서 조금 속상했는데 이렇게 오이소박이님과 너무너무 예쁜 거래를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한번 제대로 보도록 할게요. 곰둥이 떡메모지, 이런 두부 인스, 로비어, 이게 묵님, 묵님 몽충님 도안들이 되게 많이 주셨거든요. 보시면 이렇게 인스들이 있고, 이거는 조금 크기가 다른 인스들에 비해 조금 작은 인스들이고, 이거 되게 귀엽더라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피크닉 과자, 그 다음에 이런 로비어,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 매미 메모리, 여우냥. 제가 요즘 여우냥에 빠졌죠. 여우냥을 주셔가지고 정말 반했습니다. 아, 여기 말랑이 인스도 있습니다. 요 여우냥, 요런 말랑이, 요 말랑이. 이거는 메모도무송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요런 메모도무송, 메모도무송, 말랑이, 그 다음에 로비어, 수수, 요런 뽀두, 뽀두, 빼빼로, 아이 귀엽다. 그 다음 말랑이, 아 이것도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선 있었고, 떡메모지는 B, 그 다음에 B를 제가 안 받는다 했는데 요거는 제가 없는 B여서 받았고요. 매미 이것도 귀여워서 받았고, 까요 너무 귀엽죠? 이거 이렇게 말풍선에 이런 거 쓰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글 같은 거? 모찌, 뽀두, 매미 네컷 이렇게 해서 제가 받은 물품들이고요. 어, 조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너무너무 예쁜 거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덤을 보도록 할게요. 제가 조금 영상을 찍는 공간이 조금 바뀌었어요. 바뀐 건 아니고 조금 넓게 넓게 찍고 싶어가지고 조금 바꿔봤는데 러브 해가지고 주셨는데 음 이거는 먹거리도 주셨네요. 잘 먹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조금 녹아가지고 제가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진짜 잘 먹도록 할게요. 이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거 맛있어요. 이거 너무너무 잘 먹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이고 이게 접혔는데 믹스를 주셨네요. 두부, 선생님 동안 여우냥. 어, 저 이거 있거든요. 이거 너무 귀여워서 제가 여우냥 좋아하신다, 좋아한다 해가지고 여우냥을 조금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모찌도 주셨습니다. 이렇게 오이소박이님과 완전 완전 만족하는 교환이었고요. 영상 봐주신 여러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교환해주신 오이소박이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